용! 패션의 거리! 와! 여기 어디예요?
뭐예요?
여기는 용봉 패션의 거리라는 곳인데요.
오늘은 용봉 패션의 거리를 다니면서 주어진 미션을 수행하고 이 시간을 즐기면서 쇼핑을 다니시면 되는데, 패션의 거리에서 해볼 첫 번째 미션은요.
네, 뭔데?
온누리 상품권을 이용해서
서로에게 선물을 사다 주시면 되는데요.
알지?
여기 보이시죠?
네.
이런 곳을 다 쇼핑하시면서 많은 매장과 함께 그 주변을 잘 둘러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럼 저 이제 쇼핑하러 가실까요?
네, 갑시다! 안녕하세요, 김예린입니다. 오늘은 희연이를 위해서 이 15만 원을 가지고 쇼핑을 해보도록 합시다. 캐주얼한 코디에 포인트 줄만한 것을 살 겁니다. 저는 지금 살짝 색감 있는 모자를 사고 싶어 하거든요. 근데 이러다가 만나면 어떡해요, 가게에서? <laughs> 저희가 먼저 들어갈 곳은 MLB입니다. 초록색으로 샀어요.
이거? 이거?
이렇게 온누리 상품권으로 거스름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희연이 모자를 샀어요. 그 다음 가볼 곳은 초록색, 초록색? 사러 가시죠. 희연이는 어디 갔을까?
제가 오늘 예린이를 위해서 선물을 좀 한번 사볼게요. 예린이에게 어울릴 만한 가방을 한번 사보도록 할게요.
선물 사오셨나요?
네!
그럼 이제 서로 사오신 선물 교환할까요?
네!
좋아요.
하나, 네?
네, 각자 선물 받은 아이템으로 두 번째 미션을 진행할 건데요.
네.
두 번째 미션은 보이시는 트릭 아트 보이시나요?
네.
다른 이런 트릭 아트를 직접 찾아서 사진을 찍어오시면 되는데요. 꼭 사진을 찍어 오실 때는 서로 받은 아이템을 착용하시고 찍어 오셔야 합니다.
그럼 트릭 아트 찾으러 가보실까요?
갑시다! 끝!
가방이랑 모자도 사고 트릭 아트랑 사진도 찍고 재미있게 즐기셨나요?
네!
용봉 패션의 거리를 돌아본 소감이 어떠세요?
일단 저희가 평소에 쓰는 카드랑 현금을 안 쓰고 상품권으로 구매를 했는데요. 그 상품권으로 구매한 거를 서로 선물하고 주고받으니까 좀 새롭고 재밌었습니다.
쇼핑만 할 뿐만 아니라 밑에 트리 같은 거 보면서 어떤 그림으로 되어 있는지 구경도 하는 재미도 있었고 그리고 쇼핑도 하는 재미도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박수! 촬영 그만하고 저희 쇼핑하러 갈까요?
네!
가자!